호흡이셨어요. 어떠셨나요? 뭔가 통하는 게 있었을 것 같아요.
정말 그냥 최고였어요. 최고의 파트너였고 저는 염정아 씨 연기를 워낙 좋아했어요. 염정아 씨가 한 작품은 영화 드라마를 아마 거의 다 본 것 같고요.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제가 갖지 못한 그런 장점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는 배우여서 정아 씨 연기 참 좋아했는데 처음에 그 강혜정 대표한테 자기 영화하자, 여성 중심의 서사고 함께할 배우는 염정아 했을 때 환호했어요. 그리고 실제 작업하면서 제가 알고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멋진 배우라는 걸 알았고, 특히 제가 좀 부족한 면들을 많이 채워줬고, 그리고 예상도 못했던, 이제 저희는 수중 촬영이 꽤 많았잖아요.
그렇죠.
근데 물밑에서 우리 둘 다 서로 전혀 기대하지 못했던 그런 완벽한 찰나를 또 경험을 할 수도 있었던 것 같아요. 정말 좋은 배우예요.
정말 물밑 작업이 정말 좋았던, 예.
네, 네. 네, 네.
아니, 이렇게 많이 오면 염정아 씨 이제 가야죠. 네.
저는 뭐 진짜 최고였고요. 예. 그 어떤 현장보다도 행복했었던 현장이고 지금도 생각하면 막 진짜 막 너무 그리워서 눈물이 핑 돌 정도로 좋았던 현장이었고 그 중심에 우리 혜수 언니가 있었고 저도 강혜정 대표님한테 전화를 받고 이런 이런 영화를 기획하는데 김혜수 씨랑 하면 어떻겠냐. <gasps> 깍!
여기서도 소리 지르고 여기서도 소리 지르고. 예.
예, 너무 감사해요! 그랬어요. 예.
이렇게 나오면 김혜수 씨는 어떻게 소리를 질렀나요? 너무 좋아! 정아 너무 좋아! 막 진짜로. <laughs> 막 느껴져요.
네.
그 왜 고수가 고수를 알아본다고 딱 연기를 내가 이렇게 탁 쳤는데 그 상대가 딱 이렇게 받을 때 왜 짜릿한 순간들 있잖아요. 계속 그런 순간이었을 것 같아요.
그리고 실제,
아,
응.
쏘리.
아니야.
실제 정아 씨가 굉장히 섬세하고 날카로운 외모인데도 불구하고 실제로는 너무 따뜻하고 멋져요. 그래서 현장에서도 역할 엄진숙으로서 리더가 아니라 현장에서도 이 마음의 구심점인 리더 역할을 했어요. 네.
방금 마이크를 드셨었는데.
까먹었어요.
네.
쏘리.
아니요. 이따가 생각나면 꼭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자, 우리 조인성 씨.